나 지금 시작해도 될까? 마윈 서른다섯 살에 시급 일만 육천 원 받던 영어 강사였어. 근데 서른여섯 살에 알리바바 창업하고 세상 바꿔버림. J.K. 롤링 서른두 살에 난방도 안 되는 방에서 아기 키우면서 글 쓰던 무명이었어. 일 년 뒤에 해리포터 작가로 대박. 사무엘 잭슨 마흔다섯 살까지 단역만 하던 무명 배우. 근데 마흔여섯 살에 펄프픽션 찍고 인생 역전. 레이 크록은 쉰한 살에 믹서기 팔고 있었어. 쉰두 살에 맥도날드 만든 사람 됨. KFC 아저씨 커넬 샌더스는 예순네 살에 치킨 레시피로 천 번이나 거절당함. 근데 예순다섯 살에 KFC 만들어서 전 세계 사람들 입맛 사로잡았지. 공통점이 뭔지 알아? 끝났다 생각한 순간에도 스스로를 포기 안 했다는 거야. 나이, 진짜 숫자야. 지금 시작해도 돼. 아니, 지금이 딱이야.